수출력은 어디에서 옵니까? 사람에게서 오잖아요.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께서 동양 최대 규모의 금호 공고를 구미에다 세웁니다. 사관학교. 일 등만 갈 수 있었던 학교잖아요. 전액 장학금. 예. 똑똑한 아이들 뽑아가지고 교육을 다 시키니까 어떤 일이 생기느냐면 국제기능올림픽 대회가 해마다 열렸거든요. 그런데 이 학교가 세워지기 전에는 나가서 동메달 하나 따기가 어려웠어요. 그런데 이 학교가 세워지니까 모두 다 금메달부터 싹쓸이 다 하는 거예요. 똑똑한 애들을 키워가지고 교육을 시키니까. 자, 여기 지금 작업복 입고 계시는 분 있죠? 이분이 일 회 졸업생 아닙니까? 그러면서 지금 현재 교장 선생님이세요. 네. 그러면서 저 밀링기 있죠? 저 밀링기가 에서 만든 제품들입니다. 이렇게 사람을 인재를 키운 덕분에 뭐가 됐다? 예, 우리나라가 이제 수출 강국이 된 거예요. 수출 품목이 바뀝니다. 자, 이제 한번 보세요. 여기로 와보세요. 보시면 아까 우리가 수출했던 게 뭐였죠? 아까 우리 수출 뭐였어요? 이 가발, 뭐, 그 다음에 다람쥐 이런 거 뭐 했잖아요. 그죠? 그런데 이제는 자동차, 전자, 조선, 철강 품목이 바뀌었죠? 여러분들이 당진에서 여기까지 오셨는 거, 그리고 저, 저랑 만난 거는, 자, 보세요. 이곳을 오셨으면 뜻을 오셨어요. 뜻이 옆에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두 가지의 포인트 중에 하나에 지금 서신 겁니다. 자, 요 지금 번호판 한번 보십시오. 이 번호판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? 한 번도 못 보셨죠? 여기만 있는 번호판이에요. 자, 앞에 있는 P 있죠? 요게 뭐냐면 박정희 할 때의 P예요. 그 다음 두 번째 있는 P 있죠? 요게 뭐냐면 President, 대통령이라는 P.